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어머, 여기 벨타나 너무 이쁘네. 어우, 내 푸짐하고 너무 이쁩니다. 이곳은요, 선녀와 나무꽃 비매품 코너예요. 여기는 쭉 보여드리죠. 네, 여기서 아주 달궈지는 애들이 아주 이렇게 이쁘게 그렇게 보인답니다. 오늘은 선녀와 나무꽃에 와서 이렇게 또 영상을 찍어봐요. 선녀의 나무꽃은요, 명절 연휴에도 계속 문을 여신대요. 추석 당일은 추석 당일만 1시 이후에 문을 여신대요. 그러니까 혹시나 또 하시는 분은 전화로 문의를 하시고 방문을 하세요. 그래서 연휴에도 계속 문을 여시니까 또 연휴에 집에서 또 이렇게 편안하게 또 쉬시는 분들 다육이 매장도 오셔서 구경하고 힐링도 하세요. 오늘은 선녀 나무꽃에 와서 또 예쁜 아가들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요, 핑크빛으로 물들은 아이 보세요. 웨스트 레인보우. 얘가 또 그렇게 이뻐지잖아요. 보이는 아이 한 포트에 3,000원이에요. 웨스트 레인보우를 소개합니다. 얘가 아주 핑크빛으로 그렇게 이쁘게 물들어요. 요렇게 이쁜 아이 보세요. 수형이 쭉쭉 올라가면서 이렇게 이쁘게 자라는 아이 린들레이 금이에요. 얘가 네 포트에 5,000원이래. 아유, 네. 요렇게 합식하면 아주 이쁘겠죠? 린들레이 금을 4포트에 5,000원 소개합니다. 누에네 진주 얘는 3포트에 5,000원 판매합니다. 요렇게요. 누에네 진주 3포트에 5,000원에 판매하시잖아요. 얘가 합식, 요렇게 합식한 거 보세요. 그런 아이 이렇게 데려다가 합식을 요렇게 하면 요렇게 이쁘게 큰답니다. 아주 그냥 꽃다발 같잖아요. 아이고, 당글당글 꼭 산딸기처럼 있는 애. 예, 블루빈스예요. 블루빈스요. 요렇게 있는 아이요. 얘도 4포트에 5,000원이래요. 네, 여기 수연이에요. 수연. 아주 빨갛게 그렇게 물드는 아이죠. 수연. 얘 좀 보세요. 두수가 이렇게 좋은데 얘가 4포트에 5,000원이래요. 그럼 계산해 보세요. 이게 다른 데서는 한 포트에 2,000원씩 파는 포트잖아요. 오렌지분. 근데 한 포트에 1,250원 꼴입니다. 4포트에 5,000원 하면은. 네, 오우, 덴트라잼인데 이렇게 두수가 좋네. 얘가 아주 주황색으로 그렇게 이쁘게 물들죠? 덴트라잼이요. 얘도 4포트에 5,000원이래요. 여기요. 아주 이쁘죠? 하월금이에요. 하월금. 이렇게 노랗게 금색이 나왔죠? 초록에다가 노란색에다가 라인은 또 이렇게 빨갛게 물들고, 아유, 네, 예쁩니다. 아주 예뻐요. 하월금이에요. 얘도 4포트에 5,000원이래요. 아유, 네, 착합니다. 아주 착해요.
또 여기 부용도 보여드릴게요. 부용. 요렇게 두수가 요렇게 좋은데 부용 얘도 4포트에 5,000원이랍니다. 발디예요. 발디. 근데 얘 주황색으로 이렇게 물들어가네. 여기 노제트는 약간 핑크보라로 올라오면서 살짝 분을 입었습니다. 발디 얘 요렇게 좋은 아이 보세요. 4포트에 5,000원이에요. 아주 싱그러운 아이요. 보초. 네, 어디 가서 보초를 쓰는지. 네, 얘는 다육이 보초 쓰나 봐요. 보초 요렇게 있는 아이요. 얘도 4포트에 5,000원이랍니다. 그늘에서도 아주 잘 크죠? 그늘에서도 무탈하게 그렇게 잘 크더라고요. 알로에요. 미니 알로에. 어머, 얘도 이렇게 좋네. 요런 저기 관엽분에다 얘는 심어서 딱 놔도 이쁘죠. 미니 알로에 이렇게 있어요. 이 두수도 좋네. 얘도 4포트에 5,000원이랍니다. 골든 글로우예요. 아이고, 얘도 또 뽑아봐야지 또 두수를 아실 것 같아. 골든 글로우. 어머, 목대도 이렇게 튼실하네. 이렇게 있고요. 물든 거 보세요. 여기 이렇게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들죠? 근데 안에서 분지를 하네. 이렇게. 어머, 분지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분지하는 아이들. 아유, 확실하게 분지하네. 요 아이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 얘 보세요. 여기 분지 이렇게 하고 있네. 골든 글로우 얘는 얼마야? 얘도 4포트 5,000원이래. <laughs> 아유, 참 아주 가격 착합니다. 네. 옆에 요 아이는 TP예요. TP도 보여드릴게요. 꽃같이 이렇게 이쁜 아이. 네, 꽃같이 이쁘죠? TP 얘도 4포트에 5,000원입니다. 선녀와 나무꽃에 오시면은요, 이렇게 다육이가 튼실한 아이들이 4포트에 5,000원이에요. 그 계산해보니까 한 포트에 1,250원꼴이더라고. 다른 곳에는 요런 아이들 한 포트에 2,000원씩 팔잖아요. 이렇게 풀분 요거 오렌지분. 근데 여기는 1,250원권이랍니다. 얘는 러우예요. 러우. 러우도 얘도 많이 사랑받는 아이죠. 얘도 이렇게 아유, 뽑아볼 수가 없네. 잎장 가장자리가 이렇게 핑크빛으로 물드는데 그렇게 이뻐요. 아주 뽀얀 분을 입으면서 옥색에다 뽀얀 분을 입으면서 이렇게 핑크빛으로 물드는데 그렇게 이쁘더라고. 러우 얘를 4포트에 5,000원에 소개합니다. 뽑아볼 수가 없어요. 잎장 다칠까봐. 요게 펜댄스요. 얘도 다 팔고 또 내려다 놓으셨어. 네, 이렇게 인기가 좋습니다. 얘도 아주 그냥 합식하니까 엄청 멋지게 자라면서 행잉거리로 늘어져요. 꽃도 종 모양이 그렇게 이쁘게 펴요. 얘도 한 포트에 1,250원 꼴이네. 4포트에 5,000원입니다. 4포트 합식해보세요. 아주 아주 풍성해진답니다. 여기 요 아이를 보세요. 이쁘죠? 얘요, 파스텔 철화예요. 파스텔 철화. 이렇게 아주 이쁘죠? 근데 여기 두수도 엄청 좋아. 두수도 제 손으로 3개는 가려야 될 것 같으네. 파스텔 철화 이렇게 있는 아이요. 20,000원에 소개합니다. 20,000원이에요.
우리 선녀 나무꽃 사장님 요렇게 예쁜 애도 데려다 놓으셨어. 꽃 좀 보세요. 아주 앙증맞게 요렇게 이쁘게 폈죠? 얘 꽃기린이에요. 이렇게 이쁜 아이. 얘는 피고 또 올라오고 피고 또 올라오고 계속 피더라고요. 이렇게 두수가 좋은데 12,000원입니다. 저 속에서 자구가 또 올라오고 있네. 리틀 뷰티예요. 리틀 뷰티. 이렇게 있는 아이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얘도 고상하게 물이 들어요. 리틀 뷰티. 얘도 4포트에 5,000원입니다. 얘는 희성 미인이거든요. 이렇게 있는 아이 4포트에 5,000원이에요. 얘네들은요, 분갈이 하실 때 어떻게 하냐면 요렇게 군생으로 요렇게 자라다 보면은 뿌리가 속에 막 엉키잖아요. 그럼 바짝 들어가지고 그대로 앉혀가지고 잎사귀 떨어지는 거 버리지 마시고요. 요렇게 뿌려 놓으세요. 요렇게 여기 다 지금 나오고 있죠? 다글다글다글다글 요렇게요. 요 잎장 잘 떨어지는 아이들은 그렇게 분갈이를 하시고 잎장을 버리지 마시고 거우에다 그냥 뿌려 놓으세요. 그러면 얘네들이 나와서 또 뿌리가 자라가지고 속에서 또 뿌리가 엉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꼭 그저 군생 마냥 그렇게 분갈이 할 때는 핀셋으로 바짝 해가지고 반짝 떠야 돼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놓으면 요거 보세요. 아주 그냥 다글다글 다 올라오고 있네. 요렇게 있는 아이 희성미인이요. 얘도 4포트에 5,000원입니다. 얘 너무 이쁘죠? 황홀한 연꽃이에요. 이름도 황홀하네. 이름도 황홀한데 얘 아가도 황홀해요. 네, 요렇게 이뻐요. 어머, 두수도 이렇게 이쁘게 수형도 잡히고 요렇게 이쁜 아이요. 얘가 한 포트에 15,000원 합니다. 어휴, 네, 요쪽도 보여드릴게요. 네, 황홀한 연꽃 15,000원에 소개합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브레이브예요. 브레이브. 이렇게 있는 아이. 아우, 근데 이쁘네요. 이렇게 보니까 이쁘죠? 얘 10,000원입니다. 브레이브 10,000원. 군생이에요. 10,000원에 소개해드리고요. 여기 옆에 아이도 보여드릴게. 예. 얘도 10,000원이네. 얘는 2두로 있어요. 그 대신 두수가 크죠? 여기 또 옆에 아이도 보여드릴게. 얘는 모란이래요. 모란. 근데 자구를 이렇게 많이 쳤네. 여기도 이렇게 올라오고. 모란. 얘도 10,000원이랍니다. 10,000원에 소개해드려요. 얘는 아주 예뻐요. 네, 네온라이트. 나 이렇게 분 입은 아이들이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핑크빛으로 라인 둘른 거 보세요. 이렇게 2두로 있는 아이요. 20,000원에 소개합니다. 별의 눈물이에요. 이렇게 이쁜 아이. 얘가 흰색 꽃도 피고 보라색 꽃도 피고 그러는데 그 꽃잎이 꼭 실크같이 그렇게 이뻐요. 별의 눈물 이렇게 있는 아이 8,000원에 소개합니다.
요렇게요. 피멍 든 아이 보세요. 어머, 뒤로 이렇게 무슨 저기 뭐 줄금처럼 이렇게 가 있네. 근데 펄이 어머, 아유, 내 그냥 볼 때는 몰라요. 근데 요렇게 제가 햇빛에 이렇게 보죠? 펄이 반짝반짝반짝하네. <laughs> 아유, 피멍이 들어갖고 그렇게 멋있으면서. 네, 샤이키예요. 근데 요런 아이가 6,000원입니다. 아이보리예요. 요렇게 잎장이 도톰하면서 요렇게 이쁘죠? 아이보리 6,000원에 소개합니다. 뒤로 삼각이 지면서 이쁘네. 프로레센스예요. 예, 이 물 들은 거 보세요. 네, 물 들은 거 보여드리려고 요렇게 이쁘게 물들었죠? 네, 요렇게 자라는 아이예요. 프로레센스. 얘는 5,000원입니다. 5,000원에 소개해요. 아이고, 얘 좀 보세요. 베라하긴스 금이에요. 근데 나 꼭 메비나로 봤네. 근데 얘는 베라하긴스 금이에요. 그러면 물드는 게 틀려지죠. 고아이하고. 얘 6,000원입니다. 요렇게. 어머, 예뻐요. 금인 아이들이 역시 이쁩니다. 여기요, C 플러스 요렇게 보여드려요. 여기 얘도 C 플러스예요. 근데 요렇게 물이 듭니다. 더 이제 달궈지면은 더 이쁘게 물이 들어요. 요렇게 핑크빛은 하고 주양색이면서 핑크빛. 네, 그렇게 이쁘게 물들죠. 얘도 그렇게 달궈지는 아이예요. 이거 보세요. 목대 이쁘죠? 얘 수영도 이뻐. 요렇게. 얘는 10,000원이고 얘는 15,000원입니다. 요렇게 지금 C 플러스를 보여드려요. 아모로 파티예요. 근데 요렇게 군생이에요. 얘 어떤 키핑에 우리 친구 기르는 거 봤는데 어머, 어쩜 그렇게 이뻐? 네, 아모로 파티요. 요렇게 이쁜 아이 피멍 들면서 요렇게 이쁘더라고요. 근데 얘는 군생이네. 오두 군생. 네, 요런 아이는 20,000원이에요. 20,000원에 소개합니다. 여기요, 시트리나예요. 시트리나. 어머, 얘도 그렇게 인기가 있어. 나 얘 왜 이렇게 인기가 있나 했거든요. 근데 그렇게 인기가 있더라고요. 얘 수염도 이쁘네. 이렇게 5두로 있습니다. 5두로 있는 아이. 어머, 얘는 6두야. 군생. 우리 저 다육맘님들 오시면은 이렇게 군생인 아이 데려가시죠? 얘는 6두입니다. 이렇게 있는 아이가 10,000원이래요. 얼른 오셔서 데려가세요. 루비도나예요. 루비도나. 요즘 또 얘도 그렇게 인기가 있어. 아유, 근데 다육이 좀 저기하게 나오는 아이들은요, 이렇게 인기가 있더라고요. 루비도나 이렇게 이쁘게 물들었죠? 이렇게 2두인 아이. 얘 20,000원이에요. 20,000원인데 여기 가운데서 이렇게 나오는 아이 있어. 3두. 얘 이쁘죠? 네, 먼저 오시는 분이 얘 골라가시는 거예요. 라탐 철화예요. 요렇게, 어머, 얘는 또 변이가 왔네. 라탐 철화 요렇게 있는 아이 쭉 갔지요? 얘 25,000원입니다.
로사로아요. 얘가 또 물이 들면은 그렇게 빨개지잖아요. 지금은 초록이죠? 얘가 물이 들면은 새빨갛게 물이 들어요. 얘 군생입니다. 군생이면서 여기 철화예요. 철화. 여기 더 확실하게 나오네 보여드릴게. 여기 철화. 요렇게 이쁘게 나오고 있죠? 여기도 철화. 네, 요렇게 있는 아이 6만원에 소개합니다. 여기도 철화로 나오네. 여기요. 요렇게 사두로 있는 아이 하월야예요. 하월야. 근데 이쁘죠? 꽃 같으잖아. 요렇게 이쁘죠? 얘가 또 이렇게 물들 거잖아요. 요렇게 있는 아이가 10,000원입니다. TP예요. TP. 요렇게 이쁜 아이 보세요. TP. 요렇게 있는 아이 10,000원입니다. 10,000원에 소개해드려요. 실루엣을 소개합니다. 요렇게 이뻐요. 아주 그냥 입장 가장자리 보세요. 손톱급도 이쁘네. 얘는 실루엣이에요. 요렇게 있는 아이 10,000원에 소개합니다. 월미인이에요. 보라보라하게 물들면서 뽀얀 분을 입죠? 아이고, 얘 꽃도 요렇게 이쁘게 달리네. 요렇게 군생인 아이 여기 목대 좀 보세요. 이렇게 너무 좋죠? 15,000원에 소개합니다. 보라보라하게 요렇게 이쁜 아이 보세요. 얘는 입장이 요렇게 뒤로 제껴져 가지고 요렇게 이쁘잖아요. 재밌죠? 얘 자라는 거 보면 여기가 꼭 무슨 프릴 여성 치마 같으네. <laughs> 수영이 요렇게 이쁩니다. 얘 15,000원에 소개합니다. 이렇게 군생 이렇게 아주 이렇게 목대도 튼실하죠? 네, 15,000원에 소개합니다. 여기 보세요. 요렇게 이쁘죠? 수영도 이렇게 이쁘고 얘까지 또 이렇게 수영 잡아줘가지고 이렇게 이쁘네. 이렇게 보세요. 얘는 롤리폴리예요. 롤리폴리. 두수가 이렇게 좋은 아이 40,000원에 소개합니다. 여기 보세요. 퍼프예요. 퍼프. 아유, 다육이 이름 하여튼 다 이렇게 어떻게 이름을 그렇게 저기하게 지셨나 몰라요. 뒤에 좀 보세요. 수영 이렇게 이쁘죠? 여기요. 퍼프예요. 어머, 수영 이렇게 좋은 아이 6,000원이래요. 6,000원에 소개합니다. 어머, 수영이 이뻐요. 여기 보세요. 라임앤 칠리예요. 라임앤 칠리. 예, 이렇게 이뻐요. 이거 보세요. 이게 그냥 저 이렇게 보셨을 때 달궈진 거가 보이죠? 아가가. 이렇게 짱짱하게 이렇게 달궈졌어요. 얘가 약간 금기가 보입니다. 라임앤 칠리. 금기 있는 아이들은 또 물드름이 틀리다고 그랬잖아요. 얘 아주 물들은 거를 영상을 봤는데 너무 이쁜 거야. 어쩜 그렇게 이뻐. 라임 칠리요. 요렇게 얘 몇 도인가? 얘 5도로 요렇게 있는데 군생입니다. 군생인 아이 10,000원에 소개해요. 10,000원 엄청 착합니다. 네, 이렇게 달궈진 애들 보세요. 그냥 이렇게 쭉 자란 애 같지가 않고 달궈졌죠?
얘는 두수 더 많어. 둘, 넷, 여섯, 여덟, 어머 8두야. 요런 아이도 10,000원이에요. 10,000원. 얼른 오시면 요런 아이 데려갑니다. 얘가 이제 자라면 그냥 군생, 자연군생으로 크잖아요. 요렇게 라임 칠리를 금기가 있는 아이 10,000원에 소개합니다. 여기 좀 보세요. 문페어리예요. 잎장이 통통하니 아주 이렇게 이쁘네요. 근데 보세요. 꽃 같으죠? 얘를 3,000원에 파신대요. 네, 군생입니다. 3,000원에 문페어리를 파신답니다. 여기 보세요. 이렇게 초록초록이죠. 둥근잎 비치유리대요. 비치유리대가 둥근잎 아니고 좀 갸름한 애 있잖아요. 얘는 둥근잎이에요. 둥근잎 비치유리대 이렇게 있는데요. 얘가 지금은 초록이죠. 여기가 빨갛게 물이 듭니다. 라인이 초록이면서 라인이 그렇게 물이 드니까 얘가 그렇게 이뻐요. 그래서 이렇게 사랑을 받는답니다. 근데 둥근잎 비치유리대도요, 제가 길러보거든요. 근데 무탈하니 잘 크더라고요. 이렇게 이쁜 아이, 요즘 물도 들어가서 더 이뻐, 내 거는. <laughs> 군생이에요. 군생. 둥근잎 비치우리대 이렇게 이쁜 아이요. 16,000원에 소개합니다. 16,000원이에요. 둥근잎 비치우리대 초록이 보여드렸죠? 초록이가 갈궈지면 요렇게 된다고 보여드리는 거예요. 지금 얘가 덜 물들었어요. 더 이쁘게 물이 듭니다. 아주 연두에다가 여기가 빨갛게 그렇게 물이 들어요. 얘가 둥근잎 비치유리대요. 비매품입니다. 얘는 얘 좀 보세요. 얘 지금 이렇게 봐서 너무 이쁘지 않나요? 색감이 아주 진짜 세련된 색깔. 네, 이렇게 이뻐요. 아라베스크예요. 아라베스크인데 얘는 잎장도 이렇게 어떻게 변형이 많이 왔네. 아라베스크 이렇게 있는 아이요. 4두로 있습니다. 어머, 군생인데 얘는 40,000원입니다. 근데 아주 멋져요. 이렇게 이쁘네. 여기요, 긴잎적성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어머, 수형이 아주 이쁘네. 이렇게 이뻐요. 잎장 끝은 보세요. 이렇게 이쁘게 지금 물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물 들어가고 있는 아가예요. 군생인데 이렇게 이뻐요. 얘 50,000원에 소개합니다. 얘 이렇게 피멍 들듯이 이렇게 물들은 거 보세요. 연봉이에요. 연봉. 군생입니다. 연봉 군생. 얘는 4두가 요렇게 있네. 여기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어머, 얘는 요렇게 부채처럼. 어머, 얘는 어쩌면 요렇게 수형이 잡혔지? 쭉 요렇게 아주 이쁘게 수형이 잡혔네요. 요렇게 있는 아이요. 10,000원에 소개해요. 10,000원. 아니면 다발로 요렇게 다발로 요렇게 있는 아이도 있어요. 10,000원입니다. 여기 보세요. 벨타나예요. 벨타나. 어머, 얘도 수형이 요렇게 이뻐. 요렇게 아주 예쁘네요. 수형이 그냥 요렇게 해서도 이쁘고 이렇게 쭉 자라도 이쁘고, 아무튼 이제는 수형을 보셔야 되죠. 얘 군생입니다. 벨타나 요렇게 있는 애가 50,000원입니다. 50,000원에 소개해요. 벨타나 또 이렇게 좀 저렴한 아이 소개할게요. 벨타나 얘는 10,000원입니다. 10,000원에 소개해요.
아유, 여기 이렇게 또 창 코너입니다. 콜로라타가 요렇게 멋지게 자라네요. 아주 멋지죠? 쭉 이렇게 창 코너도 또 보여드려요. 멋진 아가들, 예쁜 아가들 이렇게 또 선녀와 나무꽃에 와서 보여드렸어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추석 명절 즐거운 명절 되세요. 감사합니다.